웜티의 농도와 어떤 색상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요. 어떻게 타먹는 게 좋은지 말씀하시는데, 웜티는 한 포당 500ml에서 1리터 물 드시는 게 맞고요. 좀 더 드셔도 우리가 대체로 수분이 부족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더 좋아요. 제가 500ml에다가 여기에 반포를 타봤어요. 색상이 약간 그 녹차 색깔, 그쵸? 그리고 500ml에 한 포를 타봤어요. 색깔이 보이시나요? 굉장히 진하죠? 그래서 얘가 반포를 탄 거, 얘가 한 포를 탄 거. 그래서 반포를 타서 즐기시다가 또다시 반포를 요렇게 타서 즐기셔도 되고요. 전 사실 좀 일반인이다 보니 귀차니즘 <laughs> 때문에 요렇게 타서 먹다가 뭐 몇 입 먹고 다시 물 채워서 먹고 물 채워서 <laughs> 먹고 이러고 있습니다. 저희 대전에서 함께 하시는 그런 고객님들도 이렇게 드시고 살 다 빼신 거거든요. 그래서 따뜻하게 차로 드셔주셔도 좋고, 이렇게 다이어트를 위해서 이렇게 드셔주셔도 좋고, 또 궁금한 사항 올려주시면 저희가 바로바로 동영상 촬영해서 올려드릴게요.